네, 안녕하세요. 대학 어디가티비 삼 분 상담의 상담입니다. 오늘 질문 주세요. 네, 아직 확실히 꿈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대학과 학과 중 무엇을 더 우선시해야 할까요? 아, 네. 수시에 합격한 학생이나 불합격해서 정시 지원을 준비한 학생이나 이 고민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좀 우리가 냉정하고 솔직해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대학과 학과에 합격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하지만 모집 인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불가피하게 경쟁을 하는 것이고 나보다 점수가 좋은 학생이 합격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네, 우선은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먼저 어려서부터 자기 자신이나 뭐 부모님의 바람이나 등등 해서 꼭 반드시 가고 싶어하는 대학이나 학과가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정한 기준점이 분명히 있는 친구들입니다. 이러한 학생들은 재수, 삼수에서라도 될 때까지 도전하는 친구들입니다. 이 학생들은 그래서 이런 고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논외입니다. 두 번째 유형의 학생들이 바로 지금 질문의 핵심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보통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수시에서는 학생부를, 정시에서는 수능 성적표를 가지고 이 점수로 가능한 대학을 다 알려주세요. 그럼 너무 많습니다. 어머님 또는 땡땡 학생, 범위를 조금 좁혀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아 그럼 어느 지역에 있는 인문계열로 가능한 곳 다 알려주세요. 또는 거주지역 내 통학 가능한 대학을 보통 요청하십니다. 그럼 이제 상담자들이 데이터와 진학지도 경험을 바탕으로 알려드리죠. 아직도 많은 곳이 가능합니다. 대학과 학과명을 천천히 답변드리면 대부분의 학생이나 부모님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아, 이 학과는 적성이 좀 안 맞는데 이 학과는 취업이 잘 될까요? 여기는 들어가서 어떤 거 배워요? 네, 저는 여기에 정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답이라기보다는 뭐 사실 정답은 없죠. 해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입학 후에 자신의 모습을 좀 상상해보세요. 초중고 때처럼 주입식 교육이 아닌 내가 공부하고 싶은 걸 마음껏 공부하기 위해서 대학에 진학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진로를 설계하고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직업을 찾기 위한 것 아닌가요? 대학에 가셔도 나랑 맞지 않는 공부를 하는 것만큼 끔찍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물론 복수전공이나 부전공, 전과 같은 다양한 학사제도가 있기는 합니다. 이제는 법이 개정돼서 이제는 전혀 다른 계열과 융합전공으로 졸업하기까지 받을 수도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전공 수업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따라가지 못한다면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과생활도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예, 성인이 되어 처음 맺는 대학의 인간관계도 매우 중요한 거예요. 이왕 다니는 거 재밌게, 그리고 친구, 동기, 선후배들과 부대끼면서 치열하게 토론하고 실험하고 그렇게 소속감을 느끼면서 애착을 가지고 다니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입학하자마자 국가고시만 준비하실 건 아니지 않습니까? 생활이 즐거워야 하는 겁니다. 대학에는 짝꿍도 담임 선생님도 없습니다. 혼자서 모든 걸 헤쳐나가야 합니다. 동기, 선후배, 교수님들과의 소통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졸업 후에도 선후배 동기 모임이 있고 계속해서 정보를 공유하고 중고등학교 친구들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이런 것이 다 자기 적성에 맞는 학과에 진학했을 경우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예, 정리하면 자신이 더 몰입할 수 있고 젊음의 열정을 좀 불태울 수 있을 만한 학과, 자신이 가장 잘하고 좋아하는 전공, 조금이라도 비슷한, 그러면서도 내가 원하는 직업을 얻을 수 있는 것이 더 우선시 되어야 할 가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생각보다 대학만을 보고 진학했다거나 학과를 잘못 선택해서 중도 탈락하는 친구들이 의외로 아주 많습니다. 다음 학기 등록을 하기 싫은 거죠. 왜냐? 가기 싫으니까. 수업을 들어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으니까. 그래서 여름방학에 다시 반수를 하기 위해 휴학하거나 이 학년 때 전과나 편입을 준비하기, 준비하기도 합니다. 그 선택도 존중합니다. 하지만 지금 미리 치열하게 고민해 보신다면 나중에 후회와 아쉬움이 덜 하지 않을까요? 끝!